우리 시간은 잠시 리모델링 우리 선포식을 하겠습니다. 선포식을 하겠고요. 우리 이제 김성기 안수 집사님이 건축위원장님 나오셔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전도사님, 뭐 이모사님, 저 떡 하시는 분들 지금 나눠주지 말고 다 들어오시라 그래요. 그거 밑에가 교역자들이 도와주고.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그거 높으신 사랑, 되고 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수지 찬양되었네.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그거 높으신 사랑, 되고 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수지 찬양되었네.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 은혜, 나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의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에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을 전하리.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그거 높으신 사랑, 되고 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수치 찬양되었네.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 은혜, 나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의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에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을 전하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 은혜, 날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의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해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을 전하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예, 반갑습니다. 건축위원장으로 섬기고 있는 김성기 안수집사입니다. 먼저 어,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부족한 저희들을 앞에 세워주시고 어, 끝까지 믿어주시고 또 기도해 주셔서 성도님들께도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신뢰와 기도를 계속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교회가 이제 여기 지어진 지가 삼십사 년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동안 기도하고 준비했던 그 리모델링 계획을 올해 실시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어, 리모델링을 하게 된 이유를 아까 목사님께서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정리드리겠습니다. 화면 보여주십시오.
예, 어, 리모델링은 어, 예배당이 예배당이 어, 조금 노후가 돼서 여러 가지로 보수해야 될 곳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리모델링을 생각을 했고요. 또 다음 세대를 배려하는 교육 공간을 꼭 재배치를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이제 여러 세대들이 있는데 모든 세대들이 공간을 좀 효율적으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도록 배치를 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는 뜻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이 상황이 교회도 역시 닥치게 되어서 많은 성도님들이 상한 심령 어려운 환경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인들을 위한 위로, 그리고 영적으로 교회가 다시 일어서는 계기를 삼아야 되겠다라는 세 가지 이유로 해서 리모델링을 이번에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먼저 방향을 잡아봤습니다. 어떻게 리모델링을 해야 될까? 오랫동안 고민하고 의논한 끝에 어, 교회라고 하는 예배당, 이 건물은 하나님께서 꼭 필요로 하는 두 가지 기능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방향으로 첫 번째는 이 집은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집으로 세워야겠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성도들이 모여서 가르치고 전하는 집으로 세워야겠다. 이 두 가지로 방향을 설정을 해서 모든 공간의 기능들은 여기에 집중시켜서 선택과 집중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우리가 몇 가지 공간을 배치하는 기준을 설정해 보았는데요. 한 여섯 가지 정도 잡았습니다. 첫째는 예배하는 가장 주 장소가 이 대예배당인데, 대예배당이 조명이라든지 영상이라든지 음향들이 좀 충분치를 못해서 충분히 하나님의 뜻이 충분히 전달되지 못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예배당을 그런 부분들을 좀 보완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새벽 기도를 포함해서 또 일 층에 여러 가지 용도로 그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다용도 예배실을 하나를 더 만들기로 해서 일 층에 신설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 아동부와 유치부의 그 예배실을 일 층으로 올려서 설치를 했습니다. 그다음 청소년부와 청년부는 옆에 있는 비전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예배, 교육, 그리고 교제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만들어주도록 이렇게 해서 지하세계에 있던 교육부들을 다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어, 그리고 지하 공간은요, 어, 교회를, 어, 교제를 위한 성도들의 공간, 그리고 또 세미나라든지 훈련학교 같은 그런 교육 공간으로 해서 지하층에 배치를 하고 어, 쾌적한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마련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모든 공간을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동할 수 있는 계단밖에 나오질 않기 때문에 효율적인 사용을 위해서 지하층부터 지상 사 층까지 엘리베이터를 신설해서 이십일 인용 엘리베이터로 운영을 하도록 이렇게 여섯 가지로 마-, 어, 만들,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 평면도를 잠깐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하 일 층 평면도인데, 어, 식당이 지하 일 층 지금 유초등부실 자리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맞은편 쪽 유치부실, 분홍, 어, 주황색으로 표시가 된 곳이 카페 자리가 됩니다. 그리고 연두색으로 표시가 된 곳이 세미나실인데 세미나 일, 이, 삼 실 그렇게 되어 있고, 어, 평소에는 성가대 연습실이나 이런 걸로 쓸 수가 있고요. 어, 식사를 할 때는 이 모든 공간들이 보조 식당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해서 전교인이 한꺼번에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지상 일 층입니다. 지상 일 층은, 어, 지금 새로운 예배실을 하나 만든다 그랬는데요. 어, 파란색으로 칠해져 있는 저 부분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유치부실이 들어서게 되고 맞은편 쪽에 있는 그 주황색으로 표시된 곳이 유년부 예배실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연두색으로 표시가 있는 곳이 사무실, 부교역자실, 회의실 이렇게 해서 이 공간이 아마 가장 접근이 그 용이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특히 교육부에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지상 이 층입니다. 지금 여기 우리가 예배를 보고 있는 예배당인데요. 전체적으로 로비가 좀 좁아서 앞쪽으로 좀 당겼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침례탕을 만들었습니다. 어, 그렇게 만들고 지금 양쪽에 자무실이 있는데 이쪽 자무실은 조금 당겨서 크게 키우고 이쪽 편에 있는 자무실은 없애고 저기에 이 층으로 올라가는 실내 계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셔서 이 층으로 올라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다음에 지상 삼 층입니다. 여기는 이제 원로 목사님이 계신 곳인데요. 어, 활용을 잘 안 했었습니다. 근데 여기에 그 교-, 어, 공-, 공과 공부를 하거나 혹은 셀 모임을 할 수 있도록 방을 다섯 개 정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은 옆에 비전센터 삼 층이 같이 연결되어 있는데 비전센터 삼 층에 청소년 예배실을 별도로 다시 신설합니다. 그래서 그 공간과 이 공간을 합쳐서 청소년들이, 하사비들이 활동을 할 수 있고 토론할 수 있고 공부도 할 수 있고 교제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지상 사 층입니다. 맨 마지막 층인데요. 지금 방송실이 있는 저 부분인데, 어, 너무 높기도 하고 해서 사람들이 잘 안 다녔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저 위에까지 올라가게 되면 한쪽에 우리가 만, 저, 없앴던 모자실을 위에다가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모자실이 있고 그 보조실이 하나 있어서 화장실도 있고, 어, 아기들 뭐 수유라든지 기저귀를 간다든지 좀 누워서 쉬신다든지 이런 공간을 같이 만들었고, 지금 방송실 저 자리는 어, 우리가 코로나십구 시대를 지나가다 보니까 비대면 예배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비대면 예배를 위한, 어, 스튜디오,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스튜디오가 필요해서 스튜디오로 만들고, 방송실은 옆에 보이는 이 찬양대 방실로 옮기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 층은, 어, 젊은 세대에 좀 맞게, 어, 앉아있는 우리 의자를 없애고 장의자를 없애고 스탠드식으로 그렇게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어, 리모델링 공사가 진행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어, 첫 번째가요, 이제 그 계약 방식을 선정을 했는데 건물이 상당히 많이 조사를 해보니까 노후화되어서 걱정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노후한 건물의 진단, 그리고 안전하고 효율적인 공간 설계를 위해서 저희가 아니고 전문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건축 설계 회사를 선정해서 설계에서부터 시공 감독 그리고 준공까지 일체를 책임지는 씨엠 방식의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회사에서 모든 것을 위임받아서 공사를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공회사를 선정을 했습니다. 이 시공회사는 공사를 맡아서 진행할 회사인데요. 네 개 회사를 초청을 해서 설명회를 하고 공개 입찰을 통해서 가장 적절한 곳 한 군데를 선발을 해서 그 회사가 시공을 지금 준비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석면 철거라든지 음향, 영상, 뭐 조명, 전기, 냉난방, 그다음에 이 장의자 같은 성구와 가구, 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통칭해서 설비공사라고 합니다. 이러한 설비공사는 각각의 업체와 교회가 개별 계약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공사 진행 기간입니다. 좀 늦어졌습니다. 장마철도 겹치고 해서 좀 서둘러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칠월부터 십일월까지 약 오 개월 정도가 소요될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예배는 공사가 이 본당부터 시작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본당부터 시작해서 아래층으로 아래층으로 이렇게 공사가 되어 나가는데요. 이 공사의 진행에 따라서 임시처소에서 대면 예배나 혹은 비대면 예배로 드리게 되는데, 아마도, 어, 지금 일정대로 진행이 된다고 하면 시월 말이나 십일월 초쯤 되게 되면 본당에서 다시 예배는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어, 잘 진행이 된다면, 어, 제가 바라기로는 오늘 맥추감사절에 우리가 선포식을 했는데 추수감사주일날 헌당식을 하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리모델링 예산 계획입니다. 순수 공사비가 이 자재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증액이 되어서 순수 공사비가 총 십구억이 들어갑니다. 거기에 우리가 시설이라든지 기자재를 구입해야 될 금액을 오억 잡았습니다. 그럼 합계해서 이십사억이 됩니다. 이십사억이 되는데 그래도 감사하게 저희 교회가 그동안 리모델링에서 준비한 금액이 한 십사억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액이 십억 정도가 남아있는데 이 부분은 기도하면서 앞으로 헌금하고 해서 준비해 나가면서 공사를 진행할 생각입니다. 어, 뭐 여러 가지로 생각들이 다른 점도 있고 또, 어, 이쪽, 이쪽 부분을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희가 모든 부분들을 다 받아들여서 만들 수는 없어서 선택과 집중을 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어, 목사님께서 다시 세워라, 바로 세워라, 굳게 세워라 했는데 이 세 가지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기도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리모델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세워지기를 저희들은 원합니다. 아까 동영상을 보여드렸는데 어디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잘 그 모르셨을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설명을 들으시고 지하층부터 일 층, 이 층 이렇게 올라오게 되니까 장소를 한번 보시면서 또 기도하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하 일 층 식당입니다. 지하층은 벽을 많이 허물고 유리로 많이 이렇게 벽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공간이 넓고 환하게 보이도록 그렇게 디자인했습니다.
어, 지하에는 소그룹실이 여섯 개가 준비가 됩니다. 어, 여기는 세미나를 주로 하는 실인데요. 어, 카페나 세미나실을 겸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폴딩 도어를 만들었습니다. 일 층인데 일 층 로비가 조금 넓어지고 환해지도록 그렇게 디자인했습니다. 사무실 쪽이 좀 어두워서 부교역자실 들어가는 문을 따로 하고 사무실을 따로 분리를 해서 만들었습니다. 어, 안쪽에 중고, 저 유치부실하고 유초등부실이 있는데 아쉽게도 설계에서 이걸 좀 안에를 좀 보여달라 그랬더니 이번에 만들어 오지를 못해서 <laughs> 이 부분은 그냥 감춰드리겠습니다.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교회 앞면은 전면 유리로 다 앞면을 씌웠습니다. 여기가 일 층에 있는 새벽기도를 겸한 소예배실입니다. 공연 같은 것도 이쪽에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대예배실입니다. 앞면을 좀 밝게 디자인을 했고요. 어, 우리가 이 어두, 화면이 좀 어두워서 차단을, 빛을 좀 차단하고 화면을 전광판으로 해서 밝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의자는 지금 현재 보이는 것은 직선으로 되어 있는데 일, 이 열과 사, 오, 육 열을 라운드 형태로 해서 조금 동그랗게 그렇게 만들 예정입니다. 중이 층은 계단으로 해서 올라가도록 되어서 저렇게 스탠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색깔은 저 색깔이 아니고 다른 색깔로 할 겁니다. 뒤쪽에 보이는 부분이 모자실입니다. 조금 길게 넓게 편안한 공간으로 만들었고 왼쪽 끝쪽에 화장실을 별도로 하나 더 만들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지하에는 화장실을 없애고 대신에 식당에서 봉사하는 분들을 위해서 그 봉사자실 안에 화장실 하나만 준비를 했습니다. 이 지하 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폐수나 오수들을 퍼올려야 되기 때문에 화장실을 만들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설계를 변경했습니다.
전면은 여러 가지 뭐 디자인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사치하지 않도록 해서 가장 검소한, 어, 예산이 적게 들어가는 안을 선택을 했습니다. 물론 이거보다 한 배가 정도 더 들어가게 되면 외장도 굉장히 좋아지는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간을 주로 하고 또 우리가 예산을 가장 적게 해서 그래서 그 리모델링의 그 목적을 살리자라고 해서 뭐 외관은 그렇게 많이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어, 다시 세우겠습니다. 바로 세우겠습니다. 굳게 세우겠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